시작됐네? 트리면 안 되니까. 어어어어어어어어. 야, 기다려. 서, 서, 어, 서, 서, 나 치지 말고. 네. 엠 눌러서 인벤토리에 방탄복. 아니네. 꽉 찼네. 오케이. 이따 죽을 것 같으면 방탄복 게이지 채워. 야, 돈 천삼백 원 남았다. 큰일 났다. 개그지 됐네. 어? 아까처럼 차 뒤에 은폐은폐 하자. 안 되겠다. 아, 왜 이러는데? 어? 어, 네. 아. 아. 아, 예. 채, 채팅 감사합니다. 아. 아, 안 때려요? 아하. 꿀팁 감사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야, 서봐, 서봐. 알려주시는데? 이제 봤어, 이제 봤어. 잠깐만. 야, 그러면은, 아니, 근데 우리 복면 쓰고 있어도 안 때리는 거 맞나? 일단 때리지 말고, 어? 내려봐. 가면 벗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안, 안 벗어지네? 일단, 야, 와봐. 나 따라와봐, 따라와. 따라와봐. 때리기 전까지는 안 때린대. 구루마 타러 가자. 어, 때리는데? 어, 어, 탔어, 난 탔어. <laughs> 뒤로 뛰어, 뒤로 뛰어. 뒤로 뛰어, 뒤로 뛰어. 아이씨. 아. 어, 야, 야, 그냥 냅다 뛰어. 안 때리네. 음, 오케이. 오케이. 바로 시작합니다. 안 때려, 안 때려. 아, 그, 그러니까요. 탄 것까진 좋았는데, 저희가 이거 처음이라 가지고 이제.
어? 뭐야, 옥상에서 시작하나? 뭐지? 아니, 이제 시작인데? 이거? 뭐야? 설마 뭐냐? 뭐야 이거? 버그야? <laughs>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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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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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어, 뭐야? 뭐냐?
You got the car? Now drop any cops or gangsters or whoever you've got coming after you and bring it to my garment factory.
뭐야? 어, 됐어.
And try not to damage the car too much. You can't rob a bank in a wrecked car.
어, 일단 튀면 되나? 오케이, 튀어, 튀어. 인정. 차가 많이 파손되면 안 된대. 기다려봐. 천천히, 천천히 하자. 야, 일단, 총알을, 어, 잠깐만. 야, 총으로 쏠 수 있어. 총으로 쏴. 애들. 어, 어디? 하나 더 내려와서 해야 되나? 아, 오케이. <coughs> 아우, 씨. 긴장해가지고. <coughs> 기침 나오네. 아. 이거 오른쪽 누르면 애들 쏠 수 있어. 쏴, 쏴, 쏴. 쏘고 있어? 근데 왜 한 놈도 안 죽어? 비켜, 비켜. 튀는 건 자신 있으니까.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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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How's it driving?
쏘지마, 쏘지마.
I don't want to call this an idiot-proof heist car.
함부로 쏜다.
I mean, there's no limit to some people's stupidity, but you gotta be very fucking dumb to let the cops catch you in one of these. It's got muscle, traction, lightweight armor that shouldn't compromise performance.
하! 하!
This is the one for us.
오케이.
Now, get it back in one piece, and I'll shut up about it.
아, 겁나 따라오는, 겁나 쏘는데? 아, 총알 박히는 거 봐.
If the exhaust on that car is dragging along the road, that's on you.
여기서 유턴이었지, 아까?
How you doing? Paige is going to meet you under the bridge near the factory. The score's coming together.
오, 완료! 아, 아, 바꿔와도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Okay, I'll look after this. Lester will come by your place when you're ready to go.
어, 근데 총알 몇 번, <laughs> 몇 번 박힌 거냐, 뒤에 지금. 아, 응, 경험치 이렇게 이거밖에 안 줘.
오, 됐어, 됐어. 아, 총알은 괜찮아요. 부딪힌 걸로. 아, 오케이. 이제 은행 털릴 일만 남았네.